넘어졌는데 뼈에서 딱 소리 났다면 이 영상 반드시 끝까지 보세요. 골절이란 뼈가 부러지거나 금이 간 상태를 말합니다. 낙상, 운동, 교통사고 원인은 참 다양하죠. 골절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폐쇄성 골절, 겉으론 멀쩡하지만 속은 난리. 개방성 골절, 뼈가 튀어나왔을 때 진짜 조심. 자, 그럼 뼈가 부러졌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움직이지 마세요. 괜히 자세 고치다 더 부러집니다. 2. 119 먼저. 전문가 호출은 필수. 3. 뭐든지 고정. 우산, 잡지책, 셔츠 다 동원. 4. 출혈, 깨끗한 천으로 지혈부터. 부위별 팁도 있어요. 팔 골절, 심장보다 높이 들고 임시 고정. 다리, 들 수 있다면 살짝 들어보기 줄이기. 척추, 절대 절대 움직이지 마세요. 그냥 냅둬요. 많이 헷갈리는 찜질 타이밍. 48시간 이내엔 냉찜질, 부기와 통증 줄이기용. 얼음팩은 천으로 싸서 1520분만. 48시간 이후엔 온찜질, 혈류순환 회복 촉진에 탁월. 하루 23회 20분씩. 주의, 열나는 부위엔 온찜질 절대 금지예요. 회복 시엔 물리치료 타이밍이 핵심. 칼슘과 비타민 D 섭취도 잊지 마세요. 예방도 중요하죠. 미끄럼 방지 매트 설치, 야간 조명 필수, 스트레칭은 습관처럼. 어르신들은 뼈 건강검진 정기적으로. Q. 움직여도 되나요? No. Q. 직접 맞춰도 되나요? 절대 안 돼요. Q. 냉찜질 먼저예요? 온찜질 먼저예요? 냉 먼저, 그 다음 온. 골절은 당황하지 않고 정확히만 대처하면 회복도 빨라집니다. 여러분의 경험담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뼈 건강 지키는 꿀팁 계속 받아보세요.